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바로 대한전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우리 또 대한전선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일단 뭐 주가를 보면은, 아, 역시 저항대를 지금 못 뚫어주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일단 첫 번째로 요 저항을 지금 계속 맞고 있죠. 그리고 요거 그냥 뭐, 뭐, 엔엑스티 무시하고 봐도 여기에요, 지금. 근데 만약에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에서 가격상으로 만 삼천 원만 넘어가면 완연한 추세의 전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넘길 만한 이슈가 뭐가 있냐 없냐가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대선 전날이다 보니까 뭐 시장이 그렇게 막 열심히 움직이진 않았습니다만, 어 어쨌든 간에 오늘의 움직임을 놓고 봤을 때는 역시 또 한번 저항을 맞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저항을 맞았다라는 게 뭐 그냥 일시적으로 이 올라갈, 딱히 올라갈 힘이 없다라는 거지, 이게 뭐 저항 맞고 밀렸으니까 계속 밀려 내려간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만 이천 원 구간 추세, 그리고 돌리는 만 삼천 원 요런 구간들이 넘어가는지 어떻게 넘어가는지를 일단 보시면 되고, 그 전까지는 사실 보유 관점이 맞겠죠. 예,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최근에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계속 포설선 관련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좀 해드렸어요. 근데 우리나라 최대 해상풍력 프로젝트인 영광 낙월 해상풍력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대한전선의 활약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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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띈다. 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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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띈다라는, 에, 소식이 날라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제 영, 영광군 낙월면 인근 해역에서 진행이 중인데, 에, 총 사업비가 이 점 삼 조짜리입니다. 예, 현재 공정률은 사십 퍼센트를 넘겼는데, 특히 주목할 점이 뭐예요? 대한전선이 외부망 일 차 포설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 외부망이 뭐냐면은 해상풍력에서 생산된 전기를 육지로 송전해주는 핵심 전력망을 말하는데, 아, 이거 이름 이제 저번 주에 들은 영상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이제 익숙한 이름입니다. 이 작업에 투입된 선박이 바로 대한전선이 보유하고 있는 해상풍력 전용 포설선 팔로스입니다. 씨엘브이예요. 저번 주에도 씨엘 땡, 씨엘 땡 관련해서 설명드렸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씨엘브이다. 우리나라 현재 유일의 씨엘브이입니다. 즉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동력선이고 위치를 정밀하게 제어하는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바람이나 조류의 영향을 받는 바다에서도 정확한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번에 프로젝트에서 이 팔로스가 서해안 특유의 이 조류, 기상이변 이런 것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해서 전 구간 포설을 계획대로 마쳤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레퍼런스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냥 단순히 성공, 예, 작업했으니까 끝이 아니라 향후 다른 이제 해상풍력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까지 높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례죠. 어, 만약에 다른 기업, 다른 국가에서 아, 이거 또 포설이 좀 필요한데, 아, 그래도 한국에다가 한번 물어볼까 해서 혹시 그 포설선 좀 쓸 수 있나? 해서 물어봤는데, 아, 우리 포설선 있습니다. 예, 우리 거 좋아요. 단순히 이렇게 말하는 거 말고, 아, 그래요? 그거 뭐, 무슨 프로젝트를 좀 했었나요? 아, 우리나라 최대 프로젝트의 포설을 저희가 담당했습니다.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게다가 이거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턴키가 가능하죠. 네, 턴키가 가능합니다. 즉 케이블 생산에서 시공까지 턴키 역량을 확보했기 때문에 경쟁력도 충분하고요. 실제로 칠월에는 뭐예요? 내부망 케이블도 자체 생산 후에 선적해서 현장에 설치까지 할 계획이다라고 하니까 대한전선과 이제 계약서에 사인 딱 하고 대한전선 땅땅땅 하면 A부터 Z까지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는 거죠. 네. 여기에 플러스까지 뭐다? 이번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추진될 뭐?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에도 참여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 사업은 십일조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네, 그래서 대한전선이 이런 것들 하나하나 또 경험치를 쌓아간다라고 한다면 뭐예요? 충분히 그 외적인 뭐, 그 외적인 뭐까지? 프로젝트들까지 충분히 따낼 수 있다라는 거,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비록 지금이야 뭐 우리가 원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탄력적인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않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움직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예, 게다가 하반기로 갈수록 기업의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기 때문에 그 흐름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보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어, 내일은 대선 날이고요. 에, 내일 모레 또 개장을 다시 합니다. 그래서 뭐 미리 또 투표하신 분들은 푹 쉬시고, 투표 안 하신 분들은 투표하시면 되시고, 어, 저희가 저번 주까지 이벤트가 마무리가 됐죠. 실제로 저희가 이벤트 끝나는과 동시에 이벤트 혜택 가지고 오시는 분들과 함께 신규 종목 편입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저희가 단기 종목들이야 뭐 바로 또 수익을 내드렸고, 실제로 수익 종목까지 편입을 했는데요. 예, 바로 또 예, 수익 구간에서 푸근하게 또 움직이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저번 주에 내가 까먹고, 아, 혹은 고민하다가 이벤트를 좀 놓쳤다 라고 하시면 저희 공식 텔레그램 보시면 하단에 브이아이피 가입 매매 문의 있습니다. 클릭하셔가지고 하, 제가 이벤트를 놓쳤는데 혹시, 혹시나 가능한지 네, 한번 여쭤보시면 저희 관리팀장님께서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내일 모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